오, 바닥에 쓰레기가 떨어져 있네. 우리는 환경지키는 수연, 지율, 서희, 환경지킴이!
수연이는 뭘 만들었어요?
파리지옥처럼 수단 달리기 집게를 만들고 싶어요.
지율이는 뭘 만들었어요?
해충을 잡아먹는 파리지옥을 만들고 싶어요.
서인이는 뭘 만들었어요?
끈끈이 주걱처럼 주걱을 만들고 싶었어요.
무슨 꽃 그렸어요?
해바라기, 해바라기 거울을 만들고 싶어요.
뭐 만들고 있어?
네펜데스 가방 만들고 있어요.
수연아, 등에 메고 있는 건 뭐야?
네펜데스 가방이에요. 와, 파리지옥다. 똑같네.
수연아, 그건 뭘 만든 거야?
수단 달리기 집게를 만들었어요.
지율아, 그건 뭐예요?
가방이에요.
우와, 무엇을 보고 그렇게 만든 거예요? 서인아, 그건 뭐예요?
모자예요.
무엇을 보고 모자를 만든 거예요?
나뭇잎을 만들려고. 환경 지킴이!